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1000만원짜리든 2000만원짜리든 뭐 많게는 7천만원이든 8천만원이든 중고차를 구매함에 있어서 마음에 드는 차를 사는 게 세상에 이치 아니겠어요? 마음에 든다라고 했을 때는 최고 먼저 보는 게 바로 생김새일 겁니다. 뭐 남자도 그렇잖아요. 뭐 호프집 앉아있는데 막 슬로우 모션으로 문이 싹 열리면서 겁나게 이쁜 여자가 들어와 버리면은 뭐 저 여자 목소리도 모르고 성격도 잘 모르는데 그냥 첫눈에 반하시는 분들이 그냥 수두룩 빽빽이실 텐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도 딱 그 모양 그 꼴입니다. 영상을 보시자마자 그냥 한눈에 뿅 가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은 세상에서 가장 예쁜 SUV라는 수식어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쿠페형 SUV에서만 볼 수 있는 우아함과 세련됨이 디자인적 요소와 존재감을 한껏 드러내는 녀석이고요. SUV만 만드는 브랜드의 진심 어린 기술력까지 가진 야물딱진 차량이죠. 또한 실내에는 화사한 tan brown 시트가 장착이 되어서 럭셔리하다라는 말이 부족하리만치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보여주는 녀석이죠. 보신 것처럼 정말로다가 예술적인 한편의 그림을 보는 듯한 엄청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죠. 랜드로버 벨라 D300R 다이나믹 HSE 등급의 최고 사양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신차가가 무려 1억 2천여만 원에 육박하는 녀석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은요, 65% 이상 대박살난 가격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름도 벨라고 가격도 벨라고 디자인과 옵션까지 다른 차와는 차원이 다른 벨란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는 녀석인데요. 오늘 준비한 이 레인지로버 벨라 저와 함께 샅샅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쿠페형 SUV 차량입니다. 정말로 예쁘장한 후면부 라인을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전면부가 안 이쁜 건 아닙니다. 신형 데이라이트까지 들어가져 있는 녀석이고요. 앞쪽에 있는 그릴 자체도 검정색으로 도색을 해놨기 때문에 뭔가 블랙 에디션 같은 아주 우아하고 포스가 느껴지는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 녀석이고요. 고급진 1억 이상의 차량에는 다 이렇게 레인지로버 뭐 이니셜이 뭐 다들 다 잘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도 곳곳에 이니셜이 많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나 정말 비싼 차구나 라고 자랑할 법한 녀석이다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측면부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측후면 라인, 정말로 예술적인 쿠페형 라인을 같이 한번 만끽하시고 계시고요. 일단은 21인치의 고스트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검정색 바디와 아주 찰떡궁합을 이루고 있는 휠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타이어 tread도 60% 정도 남았으니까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곳곳에 있는 이런 브론즈 색상의 가니쉬가 뭔가의 포인트적인 효과를 많이 줄 수 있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오늘 준비한 벨라 자체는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급사 요트를 타는 듯한 엄청난 승차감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는 녀석인데요. 이 에어서스, 랜드로버의 에어서스 자체가요, 모든 자동차 브랜드들 중에 가장 오랜 시간 자동차에 접목을 시켜놓은 에어서스라고 합니다. 그만큼 기술력이 정말로 똑 부러지는 녀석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맨 밑단에서부터 맨 위에 단까지 불과 10초 만에 작동을 다 완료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벤츠 같은 경우에는 작동을 하려고 그러면 뭐 1분 이상은 기다려야 되는 아주 속 터지는 기술력이는데, 요놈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에어서스 터지면은 뭐 수리비 겁나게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세이프티 6에 가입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에어 서스펜션도 무상수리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녀석이죠. 자, 정말 유하고 우아한 후면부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남성분들에게도 정말로 잘 어울리는 녀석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딱 보면은 여성분들도 탈 수 있을 법한 엄청나게 이쁜 우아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쿠페형 SUV다운 유려한 디자인과 함께 이렇게 루프 스포일러까지 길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SUV만의 스포츠성까지 한껏 누려보실 수 있는 녀석입니다. 자, 전동 트렁크 뭐 당연하게 부착이 되어져 있는 녀석이고요. 트렁크 공간 자체도요, 엄청나게 넓습니다. 뭐 6대4 폴딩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골프백 한두 개는 여유롭게 실릴 법하고요. 6대4 폴딩을 해놨을 시에는 뭐 차박 캠핑 말할 필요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녀석이죠. 자, 저와 함께 가격 65%나 개박살난 벨라 차량 같이 한번 보고 계신데요. 추가 할인 혜택 받으시는 방법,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공짜로 10만원씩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저 차굴러가유 이진 팀장도 사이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이버라든지 인터넷 검색창에 신사 중고차를 치시면 사이트 나오니까 수원 있는 전체 매물 한번 보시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저를 반겨주고 있는 이 탄 브라운 시트, 이 핸들마저 탄 브라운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렇게 투톤의 시트에도 달려져 있다 보니까 뭔가 다른 차와는 차원이 다른 럭셔리하다는 말이 부족할 만한 우아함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이고요. 위쪽으로는 듀얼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뭐 가족 여행 갈 때도 개방감 좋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차박 여행 가셨을 때도 감성 좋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준비한 차량 1억 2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신차가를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어떠한 옵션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메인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위쪽 디스플레이에는 내비게이션과 미디어 버튼들, 또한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과 애플 카플레이까지 가능한 녀석이고요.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자신의 키에 맞게 사용하시면 딱 좋을 만한 차량이죠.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당연하게 부착되어져 있고요.
밑에 쪽 디스플레이에는 주행 모드 선택 버튼 기능과 에어 서스펜션 조절 기능까지 장착되어져 있고요. 양쪽 3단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마사지 시트까지 제공하고 있는 녀석이죠. 또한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도 장착되어져 있고요. 랜드로버사만의 다이얼 형식의 기어 노브가 장착되어져 있고 풀 전자식 계기판으로 시인성까지 잡아놓은 녀석입니다. 오프로드성이 짙게 보이는 브라운톤의 핸들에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유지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핸들 열선 부착되어져 있고요. 트립 컨트롤러와 핸즈프리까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정말 안전한 옵션이죠. 후측방 감지 센서도 장착되어져 있고요. 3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전자 파킹 기능까지 지원하고 있는 녀석입니다. 또한 최고급 오디오 시스템 메르디안 서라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져 있고요. ECM 룸미러와 함께 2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져 있네요. 또한 전동 사이드 스텝이 있기 때문에 키가 작은 분들도 승하차 하시기에 좋은 녀석이죠. 자, 후석으로 한번 넘어봤습니다. 후석에도 투톤의 탄 브라운 시트가 장착되어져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뒷좌석에서도 전해지는 아주 야물딱진 녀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쿠페형 SUV라고 하지만 헤드룸 공간이 정말로 여유롭습니다. 뭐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요. 뒤쪽에도 3단계 열선 시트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다가올 추울 겨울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만한 차량이네요. 자, 오늘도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풀옵션, 게다가 엄청난 디자인까지 가지고 있는 세상에서 가장 이쁜 SUV 벨라 차량 한번 보셨는데요. 사용함에 있어서도 불편함 없는 엄청난 옵션들과 함께 안전성도 매우 특출난 녀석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녀석 2018년식 세이프 6에 가입이 되어져 있는 녀석이고요. 키로수 채 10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쌩쌩한 주행거리와 함께 당연히 무사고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엔진 미션 성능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가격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신차가 1억 2천여만 원, 거기서 65%나 개박살난 금액 3,690만 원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제가 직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